괜찮았던 것 같아요. 봐도 안 보는 게 좋아.
랜선 남친.
많이 시작부터 많은 표현이 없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거 감독님 얘기죠. 많이 물어봤거든요. 근데 아마 보는 사람들이 그 전에 뭐 관객과의 대화할 때도 그렇고 목사님들이 오셔서 본인의 얘기로 생각을 해주시고 그 보시는 분마다 아, 어떤 어려움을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아, 내 얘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
대사와 대사 사이에 느껴지는 그 정서를 갈등하면서 겪는 생각들이 이 말하지 않아도 표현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그 상황에 되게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.